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월미디어기자박물관 고명진 관장입니다. 유월 항쟁은 근대사에 있어서 아주 소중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국민이 주인이 된다는 민주주의. 오랜 동안 저희는 대통령을 직접 뽑지 못했던 그러한 암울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많은 학생들과 시민들이 불같이 일어난 것이 바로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의 현장입니다. 그 현장을 우리가 되돌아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민주주의의 소중한 가치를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유란 것은 참 소중하죠. 우리가 생각하는 자유, 또 행동하는 자유, 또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이러한 자유들, 그 모든 자유가 억압된 이러한 것들이 바로 권력에 의해서 행해졌을 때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에 대한 분노를 표출할 수밖에 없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저항이라고 부르는 민주화의 운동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본인은 임기 중 개헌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하고 현행 헌법에 따라 내년 이월
언론에 대한 통제와 또 계엄령에 의한 언론의 압제는 굉장히 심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시민들은 권력이 이야기하는 대로 방송에 보도가 됨으로써 잘못된 진실이 알려지게 됐던 것이죠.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은 언론인들이, 대학에서 학업에 전념해야 할 학생들이 거리에 나와 있었고, 화염병을 던지고 또 최루탄에 맞서서 돌을 던지고 피를 흘렸던 이러한 것들이 바로 자유 하나를 얻기 위한 몸부림의 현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들입니다. 기자란 일반적으로 부를 때 역사의 파수꾼이라고 부르죠. 진실을 기록하는. 근데 유월 항쟁에서의 계엄이 내린 상황에서는 모든 언론을 통제를 했기 때문에 진실이 왜곡되게 전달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도 현장에 있던 기자들은 그날의 기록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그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종군 기자의 대표적인 로버트 카파의 자서전에는 당신이 현장의 기록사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한 발자국만 앞에 가서 찍어라.
고려대학교 앞에서 많은 학생들이 좌욱한 최루가스 앞에서 끝까지 움직이지 않았던 현장의 기록이 있습니다. 바로 그 기록의 한 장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 저는 우리 학생들 앞으로 한 발짝 더 왔습니다. 그 현장에 사과탄이 바로 저의 구두를 뚫고 들어와서 발가락에 파편이 박혔습니다. 병원 신세를 지면서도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바로 현장에 가지 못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만큼 기자들에게는 사명감, 일반적으로 소명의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늘로부터 받은 명령이라고 생각을 하죠. 영월미디어 기자박물관에 가장 내세울 수 있는 사진은 아, 나의 조국이라는 유월 이십육일 날 부산의 문현로타리에서 기록한 한 장의 사진입니다. 어느 나라든지 민주화 운동은 비폭력 투쟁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당시에 많은 언론, 신문과 방송에서는 학생들이 던지는 화염병, 학생들이 던지는 돌, 학생들이 진압경찰을 때리는 각목의 모습들만 비춰졌죠. 학생들이 주장하는 것을 많은 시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교문 밖을 나갔을 때 제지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유월 항쟁은 바로 비폭력 투쟁으로 시작된 그 소중한 장면을 많은 사람이 기억하게 한 것이죠. 이한열 군이 학교에서 발인을 하고 바로 서울시청에서 노제를 지낼 때 모든 정보기관, 모든 권력이 동원돼서 시청 주변의 모든 건물을 올라가지 못하도록 했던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민주주의를 갈망하고 이한열의 죽음을 애도하는 그러한 시민들의 모습을 보여주기 싫었던 겁니다. 한 외국 기자가 올라갈 때 경비하시는 분들에게 저 사람이 올라가서 찍으면은 당신은 이 회사에 근무를 못할 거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자기는 영어를 할 줄 모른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카메라 가방을 맡기고 그 외국 기자를 데리고 오겠다고 쫓아 올라갔죠. 제 옆에 카메라가 한 대 있었습니다. 올라가서 현장을 찍고 내려올 때는 필름을 감아서 양말 속에 감추고 새로운 필름을 넣어갖고 내려왔죠. 다음날 아침 전화 한 통이 왔습니다. 정말 소중한 기록을 네가 했어. 잘했어, 고 기자. 한국일보밖에 그 현장이 기록되지 않았던 겁니다.
관전의 포인트는 딱 한 가지입니다. 고명진 기자가 무엇을 얘기하려고 이 현장 기록을 남겼는가? 언론 통제 또는 규제가 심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대부분의 사진은 신문에 나가지 않았던 사진입니다. 이 사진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유월 항쟁은 자유를 위한 행동입니다. 자유를 위한 것이라면 잘못된 것이 있다면 고쳐야 하고, 고쳐지지 않을 때는 바로 시민들이 함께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월 항쟁의 현장 기록을 보는 여러분들이 행동이 뒷받침되는 것들에 대한 일들을 생각하는 시간이 유월 항쟁의 기록 현장에서 함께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